우리 여러분들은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어, 세력의 매집이 어떻게 나오는지, 세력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집을 하고, 그리고 이 바닥 구간에서 시그널은 어떻게 뜨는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리가 어, 사실 우리 백 명 중에서 구십 명은요, 어느 식으로 매매를 하십니까? 구십 명. 자, 백 명 중에서 구십 명은요, 불나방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이런 구간, 혹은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자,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면은 사실 큰일이죠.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는요, 운 좋게 분명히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 우리가 이런 구간도 아니고 이런 구간도 아니고 이런 구간도 아니고 이런 구간도 아니고 이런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이 태성이라는 종목을 지금 육십이 퍼센트 수익을 어, 지금 거두고 있는 종목이죠. 근데 제가 이 태성이라는 종목을 평균 매입가가 얼마예요? 이천칠백팔십오 원이란 말이에요. 이천칠백팔십오 원이 어딥니까? 자, 여기 이 구간이죠. 이천칠백팔십오 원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자, 제가 우리 태성이라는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요, 아, 세력의 매집 흔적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매수한 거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종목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찾는다 해도 언제 상승이 나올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느 구간에 매수를 가져갈지, 그리고 매도 타이밍은 언제 잡아야 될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하나의 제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 오늘 영상을 끝까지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사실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십일월 이십구일에 태성이라는 종목이 십일월 이십구일에 거래대금이 얼마가 터졌냐면은 백육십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백육십억 맞나요? 백육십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근데 시가총액이 얼마냐면은 시가총액이 어, 지금은 천백삼십팔억이에요. 천백삼십팔억. 근데 이 구간일 때 지금 올라갔을 때가 천백삼십팔억이지, 예, 이 구간에서는 사실 얼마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잖아요. 대략적으로 계산하면은 이때 당시에 터진, 아, 이때 당시에 시가총액이 아, 팔백억 정도가 됐을 겁니다. 팔백억. 팔백억에서 구백억 정도가 됐을 거예요. 그렇, 그렇다면은 우리가 시총 대비해서 얼마가 터진 거다? 아, 대략적으로 계산했을 때 시총 대비해서 십분의 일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진 거다, 아, 라고 볼 수가 있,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구간에서 누군가 이슈도 없는데, 어, 이슈도 없는데 거래대금이 백육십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졌을 때 우리가 사실 의심부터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의심부터.
아, 얘네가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누군가 돈을 넣었기 때문에 매집, 음, 매집봉으로 자리를 잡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 결국에는 이 밑에 구간에 내려왔을 때 우리가 충분히 어, 눌림자리, 자, 눌림자리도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 혹은 올라왔을 때 아, 얘네가 돌파를 하겠구나. 자, 돌파를 어떻게 하겠다? 아, 얘네가 돌파를 아, 이 구간을 만약에 넘어서면은 아, 돌파가 크게 큰 슈팅이 나올 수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아, 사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은 얘네가 넘기 전에 우리가 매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 한 발 빠르게 좀 담아본 것이었고, 다음 종목으로는 제가 비슷한 유형의 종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최근에 등락이 많이 나왔었죠. 근데 이 종목을 우리가 사실 알기 쉽게 제가 풀이를 좀 해드리자면은 얘네가 매집봉이 여기서 들어왔죠. 맞나요, 여러분들? 이 매집봉이라는 것 자체가 얘네가 시총이 얼마예요? 지금은 사천억 가까이 되지만요. 이때 당시에는 얼마겠습니까, 여러분들? 천육백억, 이천억밖에 안 되는 종목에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다? 아, 십일월 이일 날 거래대금이 이천오백억, 아, 거래대금이 아, 천이백억이 터졌습니다. 천이백억. 시총 대비해서 거래대금이 이분의 일 정도가 터졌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결국엔 이 자리를 넘기 위해서 아, 들어온 매집봉이구나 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종목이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추세가 나, 어, 나타나면서 이렇게 급등락을 보여줬는데, 우리는요, 이 전에만 어, 이 전에만 매수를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를 넘기 전에만 매수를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 제주반도체와 약간 비슷한 종목이 있었는데 어, 어, 어느 종목이었냐? 어보브 반도체라는 종목이 있었죠. 이해하기 쉽게 제가 풀이를 해드리자면은 우리 제주반도체가 자, 거래대금이 여기서 어마무시하게 터졌단 말이에요. 어, 맞나요? 자, 제주반도체가 여기서 어마무시한 거래대금이 터지고 나서 거래대금이 어떻게 됐죠? 거래량이 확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죽어버렸다. 근데 죽었는데 이 돈은, 이 자금이 나가기 위해서는 결국에 어, 어느 현상이 일어나야 되냐면은 여기 거래량보다 더 높은 거래량이 발생해야지만 나갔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거래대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거래량은 누가 만든다? 자, 바로 세력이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력이 흔적이 보이는 종목을 우리가 들어가는 거고, 결국에는 이 세력이 나가기 위해서는 더 큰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결국에는 나가는 현상이 일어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보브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자, 왜 이 거래량을 왜 죽일까요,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 거래량을 죽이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떠, 어떻게 매매를 하십니까? 이 거래량이 들어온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두지 않고 당일날마다 매일마다 당일에 급등하는 종목을 올라타기 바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제주반도체가 이 날만 거래량이 들어온 이유는요. 이 날만 거래량이 들어왔다가 거래량이 다음 날부터 죽은 이유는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눈에 띄지 않기 위해서 그런 작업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어보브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지금 반도체 기업들이 대부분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보브 반도체 마찬가지로 시총이 지금 어, 이천억 가까이 돼요. 이천억 맞나요? 이천억 가까이 되는데 이때 당시에 이때 당시에는 얼마였냐면은 한 천칠백억, 어, 천팔백억 이 정도 됐을 겁니다. 근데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냐면은 십일월 이십칠일에 거래대금이 이백오십억이라는 자금이 터졌습니다. 이백오십억. 이슈가 있었나요? 이슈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거래대금을 보고 알 수 있었던 게 뭐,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아, 아, 시총 대비해서 거래대금이 십분의 일이 터졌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가 돈을 넣었기 때문에 돈을 넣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거래량이 죽죠. 바로 죽어버립니다. 아, 이유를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눈이 띄지, 눈에 띄지 않기 위해서 이런 작업들이 나오는 것이고, 어, 최근에 어, 총선 관련주, 우리 한동훈 총선 관련주로 크게 급등락이 나왔었던 우리 부방도 사실 마찬가지였습니다. 부방 같은 경우에는 약간 다른 케이스로 작용을 하긴 했는데 이 종목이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 전에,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 전에 어떤 모습을 어, 띄었냐. 자, 거래대금이 사실 이동평균, 이거 살짝 어려워요, 여러분들. 어, 이제 심리 과정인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냐면은 우리 총선 관련, 내년에 여러분들 총선 있지 않습니까? 총선이랑 정책 관련해서 어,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걸 보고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었는데 우리 부방이 거래대금이 상당히 없었습니다. 상당히 없다가 결국엔 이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얼마 터졌냐면은 십일월 칠일날, 십일월 칠일날 거래대금이 육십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졌었습니다. 육십억. 맞나요? 육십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날이었죠. 이날 육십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결국에는 매집봉으로 만들었죠. 어, 매집봉으로 결국엔 만들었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나요? 자, 단 칠 거래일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 단기간 급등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이걸 보고 우리가 아, 이런 종목들은 여기서, 아, 이런 자리에서 매집 현상이 나-, 나오는구나. 매집 현상이 이런 구간에서 나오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포착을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아, 마지막 종목으로 케이티씨에스라는 종목이 있죠. 자, 우리 케이티씨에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현재 수익을 지금 십일 퍼센트 정도 가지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없던 거래량이 어떻게 생겨났습니까? 없던 거래량이 갑자기 생겨났죠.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생겨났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자리에서 어떤 점을 노려볼 수 있었냐? 거래대금이 천이백억이 터졌죠.
근데 시총은 얼마예요? 천칠백억이란 말이에요. 지금은 천칠백억인데 이때 당시에는요, 여러분들. 음, 이때 당시는 천오백억가량이 됐던 종목이에요. 근데 시총 어, 천오백억의 거래대금 얼마 터졌다 했습니까? 천이백억이 터졌잖아요. 거의 어, 일 대일 비율이죠. 시총 대비해서 거래대금이 일 대일 비율이에요. 자, 없던 거래량이 생겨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 눌림에서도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 이 고점을 넘었을 때, 그리고 고점을 넘기 전에도 우리가 매수를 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 평균 매입 단가가 얼마죠? 지금 삼천오백칠십오 원이죠. 아, 평균 매입 단가가 삼천오백칠십오 원이고 시, 어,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기업이죠. 지금 아, 삼천오백칠십오 원은요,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좀 들어간 건데, 자, 우리가 어, 보시다시피 제가 실전 매매에서 이렇게 예시를 좀 드려드렸어요. 어, 드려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집봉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아, 만들고 나서, 만들고 나서 바로 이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죽었을 때, 거래량은 죽은 시점을 우리가 틈타가지고 이럴 때 매수로 들어가면은, 아, 분명히 여러분들이 삼 일 안에는 혹은 오 일 안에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아, 챙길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아, 이런 종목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알아야겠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어, 제가 정말 특별한 여러분들에게 이 기법을 어, 설명드리고, 제가 사용 설명법, 어, 사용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이 조건 검색식을 어, 사용을 어떻게 할 수 있고, 이런 종목이 나왔을 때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지 아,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조건 검색식을 알려드리잖아요. 조건 검색식을 알려드리면은 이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을 찾잖아요. 조-, 그죠, 여러분들? 근데 이 종목이 만약에 우리가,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를 했어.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어. 그러, 그러면은 우리는 또 다른 말로 매도 타이밍은 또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수 있냐? 자, 여기에 대한 제가 문제점을 좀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면은요. 자, 매수의 비중이 사만 사천 주, 그리고 매도 비중이 이십만 주, 이십만 주. 그러면은 매수의 비중이 상당히 낮다라고 볼 수가 있죠. 매도의 비중보다 매수 물량이 상당히 낮은 뜻은 매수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 매수 물량이 좀 낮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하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이 매수 물량은요, 매도 물량보다 월등히 낮아야지만 주가가 올라갑니다. 왜냐면은 주가는 누가 만듭니까, 여러분들? 주가. 그리고 매집은 누가, 누가 합니까? 바로 세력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어? 세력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태성이라는 종목을 지금 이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거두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제가.
근데 삼천육백 원 선에 지금 보면은 매도 물량이 육만 팔천 주가 깔려 있어요. 근데 이거 체결됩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매도를 안 하는 거고, 매도를 지금 그래서 안 하는 거, 안 하고, 자, 체결됐죠. 이게 삼천육백오십오 원에도 지금, 어, 삼천육백오십 원이죠. 오십 원의 브이아이 가격인데 칠만 주가 깔려 있습니다. 이것도 체결됩니다. 알아서 체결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도를 지금 안 하는 거고, 이 호가창의 비밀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유심 있게 보시고, 응? 어떨 때 주가가 올라가는지, 어떨 때 주가가 내려가는지 이걸 무조건 알아두셔야 되는, 아, 무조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매도의 비중이 높으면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걸어놨겠습니까? 매도를 누가 걸어놨겠어요? 세력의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세력의. 자, 보세요. 십만 주가 깔려있는데 이거 체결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이거 만약에 오늘 좀 브이아이까지 가게 된다면은 어, 이십이 퍼센트가 브이아이 가격이잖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상한가 가격이 어, 팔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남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상한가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태성이라는 종목이 지금 오만 주 가량이 남았죠. 브이아이까지, 브이아이까지 오만 주. 자, 밑에 보면은 아직도 비중이 매도 물량이 칠만 주고 매수 물량이 십사만 주 가량이 됩니다. 근데 이게 비중이 굉장히, 자, 브이아이 들어갔네요, 여러분들. 자, 들어갔죠, 브이아이. 제가 이렇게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의 비중보다, 음? 자, 매수 비중보다 vs 매도 비중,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매수 비중보다 매도 비중이 좀 높아야지 주가는요, 자, 올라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태성이라는 종목은요, 아무래도 한 칠 퍼센트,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가량의, 아, 위에 구간이 남아있죠. 상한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예요. 매도 비중이 높기 때문에. 자, 오늘 이렇게 태성이라는 종목이 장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태성이 오늘 결국에 어떻게 됐냐면은, 자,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에 들어갔고, 제가 이런 종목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했습니까? 조건 검색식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다 했죠. 자, 매매마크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매수를 어디서 들어갔냐면은 이 구간에서 들어갔습니다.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들어갔고, 어, 제가 어, 평균 매입가는요 이천칠백팔십오 원에서 잡았습니다. 이천칠백팔십오 원. 그리고 수익률은 삼십팔 퍼센트가량이 어, 이렇게 찍힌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나는 도저히 모르겠다. 어, 선생님이 알려주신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을 찾는다 해, 할지라도 이 매수를 어디서 잡아야 될지, 그리고 매도를 어디서 잡아야 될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어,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이 호가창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우리 직장인분들은 잘 못 보잖아요. 그리고 주부님들도 어, 잘 못 보기 때문에 아, 나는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좀 끝까지 보시고 도움 받아가실 수 있게 좋아, 도와, 어, 도와드릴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어, 제가 이 우리가 매수할 종목을 찾아가지고 급등이 나오기 전에 매수 타점을 어, 어디서 잡는다 했습니까? 예, 아래 구간에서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눌림 구간이죠. 눌림 구간. 우리 호가창을 보고 매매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우리 부자의 원칙 공부방 채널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얼마 전에 십일월 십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종목이 우리 십일월 십날, 자, 위더스 제약, 자, 위더스 제약을 아, 노려봅시다. 눌림 자리에 노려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더스 제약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삼분봉상 매도 비율이 일이고 매수 비율이 이입니다. 근데 이게, 이게 여러분들 이만 칠천 주는 허매수에 가까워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매수 비율이 다시 일로 바뀐다는 소리고 매도 비율이 다시 한번 높아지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 아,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입니다. 우리 위더스제약. 그렇다면은 우리가 대응이 더 쉬워졌습니다. 상승 탄력을 받을 가능성 매우 어, 아주 조금이나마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위더스 제약을 여러분들이 이 눌림 자리에서 잡으신 분들 분명히 어, 좋은 수익률로 마무리가 될 것이다, 아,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위더스 제약이 십일월 십날이 이날이었습니다. 십일월 십날이 이날이었죠. 십일월 십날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 돌아가서 확인을 해보면은 제가 위더스 제약을 어떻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나요? 우리가 눌림자리에 잡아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눌렸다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어, 눌렸다가 결국에는 다시 한번 try, 아, 상승 try 패턴을 다시 한번 만들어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자, 이때 여러분들 보세요. 이때가 만 천이백삼십 원짜리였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은 이 부근이었어요. 이 부근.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부근일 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였어요. 이 부근일 때. 맞나요 여러분들? 자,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이었죠. 두 시 삼십오 분이었습니다. 자, 이때 몇 분이었어요? 두 시 삼십삼 분이었죠. 이때가 두 시 삼십삼 분이 이때였습니다. 이때. 아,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어떻게 드렸냐면은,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상한가가 들어가면 어쩔 수 없고 눌림이 다시 나온다면은 한 번 더 분할로 어, 매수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을 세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상한가를 가게 되면 어쩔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전장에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상한가를 가겠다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린 종목이 위더스 제약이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위더스 제약이 결국 어떻게 되나요? 위더스 제약이 우리 일분봉, 일봉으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자, 결국에는 고가 기준으로, 자, 십일월 십날 고가 기준으로 어떻게 됐다? 상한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상한가. 어? 상한가 들어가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자, 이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면은, 자, 주식이라는 걸 혼자서 매매하면은, 매매하는, 혼자서 매매하는 사람들이 수익을 잘 내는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한 가지 매매, 한 가지의 매매를 잘 하기 때문에, 한 가지의 매매를 잘 하기 때문에 수익을 잘 내는 거지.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아, 이 종목 상한가 가겠네, 이 종목 여기서도 상한가 가겠네, 여기서도 상한가 가겠네, 이런 자리에서도 또, 아, 돌파가 나오는구나, 상한가 들어가겠구나, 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사람들이 백 명 중에서 구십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한 가지의 매매만 잘 하셨으면 좋겠는데, 자, 제가 현재 부자의 원칙 공부방이 어, 구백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분들이 제가 현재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공부방인데, 이 구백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도 어, 들어오기 전에는 다들 똑같았어요. 아, 이것도 속는 거 아닌가, 이것도 속는 거 아니야, 뭐 이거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자, 이 구백 명도 다 똑같은, 여러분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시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들어오신 분들인데, 결국에는 제가 어떻게 운영하고 있다? 결국엔 무료로 운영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어, 여러분들이 이 실시간적으로 저한테 만약에 어, 이런 종목이 여기서 올라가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매수를 원한다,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이 타점 아니에요. 타점이라고 문자 주시지 마시고 어, 실시간, 자, 실시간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실시간적으로 어, 제가 현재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영상을 좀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부자의 원칙 공부방과 세력주 일기라는 채널을 운영 중이고 있는데, 어, 운영 중에 있는데, 제가 어, 시월 삼십날, 시월 삼십날 우리 부자의 원칙 공부방에서 드린 종목이 우리 한국파마였습니다. 한국파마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한국파마 어떻게 됐나요? 결국에는 시월 삼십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칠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수익률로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맞나요? 자, 이처럼 제가 다음 종목으로는 어떤 종목도 드렸습니까? 자, 부자의 원칙 세력주 일기에서, 어, 부자의 원칙 세력주 일기에서 십이월 삼일날 드린 종목이 우리 부국철강이라는 종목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부국철강 결국 어떻게 됐다? 자, 십이월 일일이 금요일이었고 십이월 삼일이 일요일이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오십이 퍼센트 상승폭 나오지 않았습니까? 몇 거래일 만에? 육 거래일 만에 오십이 퍼센트 급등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자, 다음 종목으로 어떤 종목이 있다? 자, 십일월 이십삼일에, 어, 십일월 이십삼일에 드린 종목 우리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부자의 원칙 공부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종목이었고, 자, 십일월 이십삼일에 제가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수급이 약간 아쉽지만 아, 그래도 매수 관점은 살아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전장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에스티에스 그린로지스 십이월 이십삼일 언제였다? 자, 이날이었다. 자, 이렇게 눌림 현상이 일어났지만 결국에는 자, 우리가 삼십이 퍼센트 자, 급등 추세가 나오면서 삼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간 종목이 에스티에스 그린로지스였고, 부방 역시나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삼일에 제가 알려드린 우리 부방 주말 영상으로 이렇게 부방을 말씀을 드렸었고, 최소한 자금으로 매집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십삼일 날, 십일월 십삼일이 월요일장 언제였습니까? 이날이었고, 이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육십이 퍼센트 상승폭이 나오면서 급등세로 마무리가 된 종목이 부방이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현재 이 평생 무료 텔레그램 방을 두 개를 현재 운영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은요, 간단하게 여러분들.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자, 여기 있는 번호로, 자, 여기 있는 번호로 정확하게, 아, 타점, 아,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실시간 텔레그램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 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